베트남에서 왔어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Rất vui được gặp các bạn. 오늘 게임 이름은 안꽌이라고 해요. 한국 뜻은 왕을 잡아라 뜻이에요. 지금 게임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그거 팀별로 가위바위보 하면은 가위바위보 하고 이기는 사람은 왕인, 진 사람은 왕이 된 거예요. 그리고 자기 앞에 있는 네 칸에 자기 거예요. 네 칸 중에 한 칸 골라가지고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상관없이
지도.
한 칸 잡고 한 칸에 돌은 하나씩 넣으면 돼요. 여기 옆에 있는 칸이 가지고 또 똑같이 한 칸에 돌은 하나씩 넣으면 돼요. 여기 왕 앞에 돌은 넣으면 게임은 아웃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또 앞에 친구 하면 돼요. <laughs>